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안돼! 아, 뒤에 너무 많이 왔어. 아. 추석 쫓아온다. 두 마리에요, 두 마리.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아! 간다! <laughs> 따세!
와우.
오케이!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잡았고요. 하나 잡았고요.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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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씨. 많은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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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너무 떨어졌다. 어! 아! 아! 아!
잘못된 대상입니다.
아! 아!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Nice! Wow! Wow! 대박! 감사합니다. 전보 짱이다. 전보 짱 진짜. 와. 거의 다 왔다. 어? 캐시. 조금 더 날라서.
대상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이스.
거리가 너무 멉니다.
뒤로 빠졌다가 맥도날드 빨대 도둑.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Nice.
잘못된 대상입니다.
Nice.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간다 간다 간다. 잡아라. <laughs> 재밌다. 농성하니까 우리도. 오케이, 굴렀다. 아, 굴렀는데 까비.
엄청 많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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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